네, 안녕하세요. 카타임 토마입니다. 올 뉴 렉스턴과 함께 캠핑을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짐을 한가득 실었습니다. 난로도 들어갔고 침낭도 다 들어갔고 트렁크 공간에 다 집어넣었어요. 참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올 뉴 렉스턴의 캠핑 지원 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캠핑장 가서 한번 좀 갈아보려고 했는데 지금 밖에 비가 와요. 그래가지고 이 와이퍼 가는 거를 지금 한번 좀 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렸듯이 실패해가지고 그냥 검색해서 올 뉴 렉스턴 전용이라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. 와, 근데 <laughs> 비닐 밀봉은 끝내주네. 자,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올 뉴 렉스턴은 와이퍼가 되게 교환이 쉬워요. 그냥 버튼 눌러서 빼면 빠져요. 이거 떨어지면은 유리창 깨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. 이것도 이렇게 해서 끼우면 끝입니다. 끝. 반대편 가볼게요. 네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긴 좀 더 조심해야 되겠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잘못 놓치면 큰일 나니까 이렇게 놓고, 요거는 빅토리녹스 레스큐 툴인데요. 맥가이버 칼. 네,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끼워놓으면 완료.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여러 와이퍼를 교환해 봤는데 올 뉴 렉스턴이 가장 간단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자, 이제부터 캠핑 가보도록 할게요. 안성 정도 오니까 이제 하늘이,
조금. 저기는 괜찮아, 괜찮아.
저 산에 보면 눈도 있고,
여기 뭐야?
산 넘어서는 말.
산 넘어서 맑고. 얘들아, 저기 눈 와 있는 거 봐봐.
뭐라? 저기 산, 저기 산.
거기 말이야. 저기
오, 진짜. 오른쪽 2시 방향, 얘들아.
나 보여.
보이지?
보인다. 뭐가?
눈 쌓여 있잖아.
저기 뭔가
야,
산에.
흐릿하게 보이는 산.
스키 타도 되겠다. 야.
재밌겠다. 그러네.
그런 애 누구야?
승현이, 승현이.
<laughs>
귀여워.
아이. 아, 비 얼어서 눈
와,
아니, 눈이 내렸어, 승현아.
비가 얼어서 눈이 됐다고?
비가 얼마든 얼음.
잠깐만, 잠깐.
야,
눈이다. 아, 네.
3월 하순인데
이렇게 시원한 날씨에 눈이라니.
3월 19일.
3월 19일에 이렇게 <laughs>
이렇게 시원한 날에 눈이라니.
와, 눈 많이 내렸구나.
연비야, 담비야, 안녕하세요. 연비 안녕.
담비 담비.
왜 안 좋아 보이는 거 같지?
인사해.
담비야.
기분이 안 좋아 보여.
인사해야지. 아이, 오래 기다렸어.
여기는 진천 더 빌리지 캠핑장이라는 곳인데 사이트는 저 위쪽 같습니다. 저희가 처남네 집이랑 캠핑을 같이 하려고 하는데 사실 캠핑장의 그 사이트 렌트 비용이 보통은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하잖아요. 여기는 10만원에서 11만원 이래요. 안 올라 그랬는데 그래도 이렇게 일정을 맞추지 않으면 처남네랑 같이 캠핑을 할 수 없을 것 같고, 또 갑자기 예약하려다 보니까 4, 5만원짜리 전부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 좀 비싸지만 예약을 했습니다. 저도 이렇게 비싼 캠핑장은 좀 처음인데 뭐가 다른지 <laughs> 궁금하기도 합니다. 와, view가 좋네요. View가. 여기가 우리 사이트인데 엄청 넓습니다. 그쵸, 좋아야죠. <laughs> 가격이 2배인데. 근데 view가 진짜 좋다 여기. 여기 처남네 텐트고요. 저희도 이제 좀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차 여기다 대놓으면 돼요. 아, 진짜 넓어서 좋다.
어느 정도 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저희 집은 굉장히 가성비를 중시한 장비들이 다 가성비죠. 최대한 차에 한 번에 다 실을 수 있고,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. 우리 처남은 좀 이것저것 돈을 썼더라고요. 이렇게 테이블도 좋은 거 해놨고, 엄청 좋진 않지만 우리 집보단 돈을 좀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매트가 40만 원짜리라는데 엄청 두껍고, 예, 좋습니다. 편안하게 자고 싶어서 이렇게 했나봐요. 그리고 테이블도 이렇게 있고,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해놨네요. 그리고 ambient light도 이렇게. <laughs> 좀 오늘 밥을 안 먹어가지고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난장판이네. 정리 좀 해야지. 여기에는 대형 캠프파이어 시설이 있는데, 요즘에 날씨가 건조해서 산불 위험 이런 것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에서 저거를 좀 안 해주길 권고를 했대요. 지금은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슬라이더가 있어요. 워터 슬라이더가 있고, 여기 수영장, 서머 시즌에는 여기를 개방을 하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저쪽에 커피숍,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카페네요. 맞나? 화장실은 깨끗한 편입니다. 네, 깨끗한 편이고, 샤워실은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. 수건도 있고요. 바닥도 깨끗하고 샴푸랑 바디 클렌저 있고, 전반적으로 확실히 좋긴 한데 두 배의 가격을 내고 와서 여기서 하룻밤을 지낸다. 또 어떻게 보면은 프리미엄 브랜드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. 프리미엄이라는 게 약간의 차이로 한 두 배 정도 가격을 더 내는 거. 그런 의미에서 여기 더빌리지는 프리미엄 캠핑장인 것 같아요. 비싼 만큼 깔끔하고 확실히 차이는 있어요. 사이트 간격도 널찍널찍 해가지고 옆 캠퍼분들이랑 좀 마찰이 좀 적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아메리카에 온 것 같아. view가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요. 이 나무들이 요건 소나무인데 나무들이 소나무가 아닌 것 같아. 길쭉길쭉 위로 뻗은 나무들.
나는 정말 완벽해, 완벽해. 얼굴도 탱탱하고 눈도 동글동글하고 코도 오똑하고 입술도 앵두 같고 말이야. 완벽해, 완벽해. <laughs> 아우, 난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것 같다니까. <laughs> 아, 예쁘다. 여기까지. <laughs>
이 밑에를 조져야 돼. 흰 공간. 더 밑에. 그렇지. 거기를 계속.
날라갔네.
<laughs> 톱밥 만드냐? <laughs>
덮밥. 몇백 명이라고. 실제 몇백 명이야. 한 팀. 근데 위에서는 10이 안 나와. 그러니까 맨날 우리가 고생하는 거야. 매년. 근데 올해는 진짜 어이없게 그 옆에 팀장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어.
마려워. 들어가자.
과자 먹어요? 과자 먹어요?
아니, 오늘도 콘티.
비가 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비가 그치면서 텐트는 어느 정도 말린 것 같고요. 이제 저희는 또 이거 접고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좋은 캠핑장에서 잘 머물다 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제 놀이시설이 없어서 그건 좀 아쉬웠다고 합니다. 쉬기 좋은 캠핑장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. 아니 어째 짐이 더 많은 것 같아.
아니야.
어쨌든 네, 비켜봐. 난로에 침낭에 많은 걸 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 렉스턴의 캠핑 지원 능력은 정말 top top, 국내 최고가 아닐까? SUV급 중에. 자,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캠핑을 정말 완벽하게 수행해준 올 뉴 렉스턴입니다. 자, 운전은 와이프가 했는데 고생했어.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